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드디어 천외위성통신에서 반디가 공개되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이 점 영 버전부터 반디를 기대했는데 이 점 삼 버전에서나 드디어 반디를 뽑을 수 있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반디가 오늘 나와준 것만으로 너무나 감사하고요. 물론 어느 정도 예상하긴 했지만 만약에 오늘 반디 아니고 스크루룸? 이렇게 다른 캐릭터가 뜬금없이 나왔으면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오피셜 확정을 지어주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어쨌든 이 점 이 버전이 육 주로 확정이 된다면 반디 출시일은 유월 십구일이 될 것 같고요. 대략 지금으로부터 두 달 정도 남았으니까 반디가 정말 애정캐다 라고 하시면 지금부터 두 달간 열심히 티켓을 모으시면 무과금 분들도 웬만하면 명함 광추까지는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대놓고 반디가 쌤이라고 공식 일러스트에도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의 스포일러가 아니니까 시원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공개된 쌤 일러스트가 좀 새롭죠? 우리가 알던 쌤과 다르게 칼을 무기로 쓰고 있고 그것도 쌍수로 쓰는데 이것도 역수로 잡고 있어요. 역수가 뭐냐? 대표적인 제 또래이신 분들에게는 어, 타이의 대모험의 아방스트라슈가 있죠. 이 청소 시간에 빗자루 들고 다들 한 번씩 써보셨을 거고, 그리고 엠지 세대이신 분들에게는 진격의 거인의 리바이가 있겠습니다. 솔직히 역수 자세가 전투할 때 어떤 이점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중요한 거는 어차피 이게 게임이고 만화니까 역수가 간지 하나는 작살이기 때문에 반디의 스킬 이펙트는 멋이 없을 수가 없다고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어, 아마도 반디의 스킬 이펙트도 아케론 못지않게 멋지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다만 쌤이 본인 자체가 무기인데 굳이 추가적인 무기가 필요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왜냐면 기존에 쌤이 보여줬던 주먹질이나 이 발차기도 굉장히 매력적이었기 때문에 살짝 클래식한 로봇 느낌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역수 자세를 보니까 어, 이펙트만 잘 뽑아주면 멋있을 것 같기도 하고 좀 아쉬움과 기대감 둘 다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뇌피셜을 좀 해보자면 요즘에 스타레일이 아케론 등장 이후로 파워 밸런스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의 쌤의 전투 형식으로는 이 파워 인플레이션을 못 따라할 것 같다 싶어가지고 반디한테도 각성 모드나 숨겨진 힘을 부여한 게 아닌가 그런 느낌도 들고요. 어쨌든 기존의 클래식한 로보트인 쌤도 괜찮았지만 나름 이 쌍수 반디도 기대해 볼만하다라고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반디 스킬 관련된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일단은 오피셜로 반디가 불파멸 오성이라고 공개가 되었는데, 뭐 그동안 반디에 대한 이런저런 찌라시들이 많았는데 요즘 찌라시들이 나오는 족족 다 틀리고 있어서 어, 정확히는 반디가 테스트업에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믿을 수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 대부분 찌라시를 기반으로 뇌피셜로 정보를 생각할 수는 있겠죠. 현재는 정황상 반디가 체력 개수 딜러 혹은 격특 개수 딜러라고 예상할 수 있겠는데, 먼저 반디가 체력 개수 딜러라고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은 망각의 정원 광추 중에 샘 그려진 광추가 체력 개수 딜러용 광추거든요. 그리고 또 샘 보스전 할 때 샘이 스킬 쓸 때마다 자기 체력이 빠지는 걸 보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반디가 체력 개수 딜러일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반디가 블레이드처럼 체력 개수 딜러라면 소모되는 체력을 회복시켜줄 캐릭터랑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나찰이나 곽향, 갤러거 같은 풍요 캐릭터랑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요즘에 워낙 풍요보다는 보존 캐릭터랑 같이 쓰는 캐릭이 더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슬슬 풍요랑 같이 쓰는 캐릭도 나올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반디한테 에너지가 중요하다 그러면 또 곽향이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 같고, 그냥 넘치는 힐량만 중요하다 라고 한다면 나찰이나 갤러거도 잘 쓸 수 있겠죠. 뭐 아마도 체력 개수 딜러라면 화합으로는 브로냐나 스파클처럼 행동에서 늘려주는 캐릭터가 가장 어울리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체력 개수 딜러로 나왔을 때는 아무래도 범용성이나 이런 어, 접근성이 쉽다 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반디가 격특 딜러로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 어, 이건 현재 정황상 격특을 밀어주는 느낌이 강하게 들기도 해서 그냥 어, 그럴 가능성도 있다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 문제는 만약 반디가 격특 딜러로 나오면 현재 유일한 격특 서포터인 완매랑 같이 쓰는 게 강제될 확률이 높습니다. 완매의 격파 효율 오십 퍼센트 증가는 격특 딜러한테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효과이기 때문에 반디가 격특 딜러로 나온다는 것만 해도 상당한 진입 장벽이 생긴다고 말할 수 있겠죠. 만약 반디가 완매를 반필수로 필요하게 된다면 완매가 없는 분들은 반디 전후로 빠르게 완매 복각이 나오기를 기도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기존에 완매를 잘 쓰던 캐릭터들이나 조합, 특히 지속피해 조합은 완매가 빠지면 순식간에 애매해질 수 있어서 완매를 주력으로 쓰고 있는 분들은 서포터 배분까지 어, 지금부터 빌드업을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어, 이번에 로빈을 뽑을지 그런 부분에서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반디가 체력과 격특을 모두 사용할 수도 있겠는데, 사실 요즘의 스타레일은 좀 망한 스탯이다 라고 하면 그 스탯 비례해서 다른 스탯을 올려주는 행적을 만들기 때문에 대표적인 예시가 블랙스완, 서리, 어벤츄린이 있죠. 블랙스완이 효과 명중 비례해서 피증 올라갔고, 서리도 격특에 비례한 피증, 어벤츄린은 방어력에 비례한 치명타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호요버스가 맘만 먹으면 체력과 격특 개수를 둘 다 쓰는 캐릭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거라서 모든 것은 나와봐야 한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어, 그저 반디가 어떤 캐릭터 쓰게 될지 어, 준비를 하는 과정 정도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 점 삼 전반 픽업 캐릭으로 예상되는 반디에 대한 후기는 마치도록 하고요. 어, 개인적으로 반디가 오늘 나와줘서 정말 기뻤습니다. 이게 반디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을 텐데, 어, 다들 행복한 이 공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어났군. 한참이나 기다렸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네가 깨어나기를 기다렸을 뿐. 우린 전에 만난 적이 있지. 난 스텔라론 헌터 샘이다. 일찍이 네 앞에 나타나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어. 하지만 예상보다 방해물이 많더군. 열한 차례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로 끝났지. 그러는 사이에 나도 모르게 이 세계와 긴밀히 연결되어 각본의 구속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됐다. 엘리오 말대로 우리는 이 꿈의 땅에서 잊을 수 없는 수확을 얻게 될 테지. 나에겐 그와 카프카처럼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통찰력도 은랑과 블레이드처럼 뛰어난 특기도 없다. 내가 잘하는 것들 대부분은 불쌍히 여길 필요 없는 악당에게만 적용되지. 그러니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수단도 단 하나뿐이다. 내게 보여주기 위한 거야.
내 전부를.